자, 4번 보자. 6, 마이너스 5를 지나고 이 직선의 수직인 직선의 방정식 구하래. 자, 그러면은 일단은 이 직선의 기울기, 요 직선의 기울기를 일단 구해보면 기울기가 얘가 3분의 1이네, 그죠? 즉 우리가 찾는 직선의 방정식의 그 직선의 기울기는 마이너스 3이라는 걸 알 수 있네, 그지? <clears throat> 그러면은 기울기가, 아이고, 기울기가 마이너스 3이고 6, 마이너스 5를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 구하면 되겠지. 그럼 y 플러스 5가 얘가 마이너스 3에 x 빼기 6이네. 이거 식 정리해주면 y는 얘는 마이너스 3x 플러스 18에 5를 빼니까 13이 되겠지. 우리가 찾는 직선의 방정식은 얘가 되더라.